옥수수 알은 크고 쓰레기 줄이게 껍질은 최소한으로 깨끗하게 소비자 입장에서 두루두루 생각해주니 찾는 분들이 많을 수밖에요.
옥수수는 우선은 개인 소비자들한테 많이 나갔고요. 오십 통짜리랑 스물다섯 통짜리 이렇게 두 가지로 나가고 있습니다.
사장님!
부자농부 농장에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야, 어떻게 왔어?
아이, 옥수수 좀 사러 왔지.
이 친구가요, 카누 국대 출신이에요.
아이고, 옥수수 한번 보자. 이야, 좋다, 이거. 야, 진짜 좋네, 이거. 좋은 걸로 해서 두 점만 선별을 좀 해줘.
어, 들고 와.
아, 알았어.
이렇게나 많이요. 다 드실 수 있겠어요?
이 옥수수가 저희 식구들이 좋아해가지고 냉동실에다 놓고 일 년 내내 그때그때 꺼내다가 이렇게 먹으면 변하지 않고 맛있습니다.
매년 걸음하는 친구를 위해 덤까지 챙겨주는 부자농부.
그만, 그만, 그만. 아우, 너무 많아.
너 다 가져가.
아이, 많지.
됐어.
아유, 고마워. 잘 먹을게.
어, 맛있게 먹고. 어, 그래요.
고마워, 또 올게. 아, 그래, 고마워.
조심해 가. 어.
옥수수 매출은 얼마나 될까요?
이 강원도 찰옥수수로 연매출 이천오백만 원 정도 올리고 있습니다.
부자농부 농가 수익 옥수수 직거래 판매로 연매출 이천오백만 원. 잠시 후 농가 옆 하우스를 찾은 부자농부. 여기는 무슨 작물 하우스죠? 아직 열인 순인데 아하, 혹시 내년에 심을 곤드레 모종 맞죠?
아니요, 배추 모종입니다.
배추? 갑자기 배추가 여기서 왜 나와요? 곤드레 옥수수 재배만으로도 일이 차고 넘치는데 오, 정말 배추까지 재배하시는 거예요?
배추는 옥수수 뒷그루로 배추를 심은 다음에 다 크면 절임 배추로 만들어서 출하하고 있습니다. 곤드레를 하기 이전에 절임 배추를 지금 한 이십 년 정도 했는데요. 저희한테는 굉장히 큰 효자 품목이었습니다.
옥수수를 걷어들인 밭에 배추를 심어 십일월에 수확한 후 절임 배추로 가공해 판매하고 있답니다.
저희가 만평이면 약 한 칠천 박스 정도, 이십 킬로그램짜리 칠천 박스 정도 출하를 하고 있는데 예약 주문을 받아서 출하하고 있습니다.
절임 배추의 매출도 오, 기대가 되는데요.
절임 배추 판매로 연매출 이억 이천오백 정도 올리고 있습니다.
부자농부 농가 수익 절임 배추 판매로 연매출 이억 이천오백만 원.
안봉찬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총정리. 곤드레 가공 판매 삼억 오천만 원, 옥수수 직거래 판매 이천오백만 원, 절임 배추 판매 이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연매출 총 육억 원! 부자농부 성공 비법 총정리. 첫 번째, 친환경 수피로 품질 좋은 곤드레를 생산하라. 두 번째, 과감한 시설 투자로 곤드레 생산성을 높여라. 성공 비법 확인 완료!
앞으로 계획은 음, 간편식이라도 직접 만들어서 팔고 싶은 생각은 있어요. 곤드레를 이용해서 사람들이 손쉽게 먹-, 접하고 먹을 수 있는 그런 식품을 하나 개발하고 만들고 싶습니다.
고향의 맛이고 엄마의 맛이고 또 별미이기도 한 곤드레. 배가 아닌 마음을 채우는 건강한 먹거리로 곤드레를 지켜주시기를 역전의 부자농부가 응원하겠습니다.